1차 지명, 수많은 좌절 그리고 부활의 신호탄, 윤성빈, 롯데 불펜의 심장을 두드리다. 운명 같은 1차 지명, 그리고 끝없는 도전. 2017년 겨울, 사직구장 주변에는 유난히 따뜻한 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은 부산 야구 팬들에게 희망으로 다가왔다. 롯데 자이언츠가 그해 1차 지명으로 선택한 선수는 바로 부산고의 강속구 투수 윤성빈이었다. 고교 시절부터 남달랐던 그의 직구는 이미 전국적으로 유명했다. 제2의 류현진 이란 수식어가 따라붙었고 부산 야구계는 윤성빈의 등장에 들썩였다. 하지만 야구 인생은 마냥 순탄치 않았다. 프로의 벽은 높았고 기대만큼이나 무거운 부담이 그의 어깨에 얹어졌다. 데뷔 첫 해부터 고질적인 부상과 제구 불안, 그리고 성적 부진이 윤성빈을 괴롭혔다. 팬들은 안타까워했고 본인은 스스로에게 실망했다. 심지어 롯데의 1차 지명 역사상 보기 드문 좌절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은 윤성빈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다. 명장의 한수, 김태형 감독과의 운명적 만남. 2024 시즌을 앞두고 롯데 자이언츠는 새로운 리더를 맞이한다. 김태형 감독. 두산 시절 수많은 명경기와 포스트시즌 드라마를 써내려간 그의 지도력은 이미 KBO 최고로 평가받고 있었다. 롯데 팬들은 그의 부임에 큰 기대를 걸었고 동시에 어쩌면 이 감독이라면 윤성빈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용한 희망을 품었다. 김태형 감독은 윤성빈에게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준다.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끊임없이 좌절을 맛본 윤성빈에게 김 감독은 보직을 바꾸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다. 6월 본격적으로 불펜 추격조로 그의 역할을 재정립시켰다. 사면투의 벽을 넘다. 윤성빈, 자신감을 되찾다. 6월 30일 사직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전. 윤성빈은 이번에도 불펜에서 대기했다. 그리고 그 경기를 시작으로 그는 무려 3경기 연속 구원 등판이라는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경험하는 혹독한 일정을 소화하게 된다. 불펜 투수에게 있어 사면투는 결코 쉽지 않은 미션. 체력과 집중력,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결코 버틸 수 없다. 하지만 윤성빈은 달라져 있었다. 사면투 기간 동안 2.2이닝 무실점, 압도적인 구위와 흔들림 없는 표정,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혼이 빛났다. 김태형 감독도 이 모습을 놓치지 않았다. 사면투 마지막 날, 더 자신감 넘치고 안정감도 생겼더라.
이 한마디는 수많은 야구팬들의 가슴을 뛰게 했다. 156km 직구, MVP 김도영을 무너뜨리다. 2025년 8월 5일 사직구장. 롯데와 기아의 치열한 승부가 이어졌다. 0대2로 뒤진 8회 초 롯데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진다. 마운드에는 윤성빈이 올랐다. 상대는 KBO를 대표하는 중심 타선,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으로 이어지는 클린업 트리오였다. 특히 김도영과의 승부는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였다. 풀카운트 접전, 7구째. 윤성빈의 손끝에서 156km의 강속구가 스트라이크존 몸쪽 상단 모서리를 파고들었다. 김도영의 방망이는 공이 지나간 후에야 겨우 허공을 갈랐다. 이 장면은 단순한 삼진이 아니었다. 지난해 정규 시즌 MVP, 빠른 공에 강한 타율 0.374, 존 상단에 유난히 강했던 김도영 0.357. 그런 그가 완전히 무너졌다. 사직구장 관중석에서 터져 나온 환호, 그리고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는 김도영의 아쉬움이 엇갈렸다. 최형우도 제압, 롯데 불펜의 희망으로. 다음 상대는 KBO 최고의 클러치 히터, 최형우였다. 윤성빈은 이때 더욱 냉정했다. 157km에 달하는 직구를 아낌없이 던졌고 최형우의 방망이에서 나온 타구는 힘없이 좌익수 뜬공이 되었다. 더 이상 롯데 팬들에게 윤성빈은 실패한 유망주가 아니었다. 이제 그는 중심타자를 정면으로 돌파하는 롯데 불펜의 해결사로 거듭나고 있었다. 김태형 감독의 신뢰, 변화구라는 새 무기. 경기 후 김태형 감독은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윤성빈이 앞으로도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면 우리 팀에도 정말 큰 힘이 될 것이다. 빠른 공만이 아니라 변화구도 섞어서 던지면 중요한 순간 언제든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윤성빈에게는 이제 확고한 불펜 핵심이라는 임무가 주어졌다. 윤성빈도 다짐했다. 불펜도 내게 맞는 옷이다. 최선을 다해 팀에 기여하겠다. 실패는 곧 성장의 씨앗. 윤성빈 스토리의 새로운 시작. 윤성빈의 야구 인생은 어쩌면 이미 수많은 실패와 좌절의 기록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짜 영웅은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다. 1차 지명으로 입단한 후 프로야구의 냉혹한 현실을 온몸으로 겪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김태형이라는 명장의 신뢰, 그리고 스스로 찾은 자신감, 그리고 불펜이라는 새로운 보직에서의 완벽한 변신. 이제 윤성빈은 단순히 구위가 좋은 투수가 아니다. 팀의 승리를 지키는 진정한 롯데의 필승 카드로 성장하고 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불펜 에이스 윤성빈. 이제 KBO 리그의 타자들은 윤성빈의 150km를 넘는 강속구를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클린업 타선을 잠재운 그 강력한 한방, 변화구와 직구를 적절히 섞는 투구 패턴, 흔들림 없는 멘탈. 롯데 팬들의 새로운 희망, 윤성빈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또다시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사직구장 전체가 숨을 죽인다. 그의 공 하나, 아웃 하나가 롯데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 결론, 지금 윤성빈의 불꽃투를 응원하자. 윤성빈이 보여주는 부활의 드라마는 많은 야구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실패와 좌절, 그리고 새로운 도전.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한 뼘 더 성장한 그의 오늘이 있기에 내일의 롯데 자이언츠 역시 기대할 수 있다. 감사 인사 및 채널 홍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윤성빈 선수의 멋진 도전과 롯데 자이언츠의 뜨거운 여름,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응원해주세요. 야구의 모든 감동과 이야기는 ProAction Sport에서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함께라서 더 즐거운 야구, 여러분의 ProAction Sport입니다. 감사합니다.